여기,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는 한 커플. Always and forever. 음, yeah. Hello, 이렇게 소원이 접수되고, 영원히 함께 하게 된이 커플의 운명은 뜯고, <목소리> 맛보고, 소리지르고, <목소리> 환경을 지극히 생각하는 여자. s o no s o l v e n t b 낮이고 밤이고 늘 적극적인 여자. s 취향이 달라도 너무 다른 여자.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집착과 의심이 쩌는 이 여자 에블린! 맥스, 우리 떠나자 왜저 플러티 맥이한테 말하지? 플러티 맥이? 몬스터 시리얼에 대해서 말했잖아 괜찮아 맥스의 스늘 제멋대로인 에블린은 항상 자신의 남자친구인 맥스를 지치게 했고 결국 맥스는 에블린에게 폭발하고 말았죠 condition. Do you understand how much these were worth? I was going to make a down payment on a space with there you. you go with the shop idea. Again. And idea again. when do we decide to redecorate the apartment anyway? Okay, well it's my home too. I know, Evelyn, I know, but we have to make these sorts of decisions together. 유맥스는 에블린에게 이별을 말하기 위해 그녀를 만나려 했는데. 갑작스런 교통사고로 그녀는 죽고 말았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죄책감에 시달리며 하루하루를 보내던 맥스. 이후 우연히 아이스크림 가게 주인인 올리비아를 다시 만나게 되는데요. 예수를 택했던 전 남친 호박씨도 까며. 서로 너무 달 랐던 에 블린 이야 기도 했 죠. 취 향이 같았던둘은 급격히 가까워 지고 있었을때그 시간, 에블린은 아직 사랑하는 맥스를 만나자마자 섹스를 하려고 적극적이게 다가서는데요. 아, 아, don't, don't, don't you you I mean, 하지만 시체와 하고 싶지 않은 맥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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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밍 플루이드. 죽었다 돌아온 좀비 여자친구 에블린은 여전히 제멋대로였죠. 아니 제멋대로인 수준이 아니라 좀비 헐크 그 어디쯤? 에블리 좀비가 되어 돌아왔지만 맥스는 아름다운 올리비아의 적극적인 대시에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음. 카세 그 시간 친구이자 이보 형제인 트레비스의 도움을 받아 에블린을 다시 시체로 돌려보내려고 했으나 실패. 좀비로서 각성하고 말았죠. I g o 모든 사실을 알게 된 맥스는 신고를 하고 그 자리를 도망칩니다. 폭주한 에블린, 맥스와 올리비아 관계를 모두 알게 됩니다. 에블린은 올리비아를 찾아가는데 어떤 사탕, 어떤 케이크들이죠? 인연 진상인데? 에블린은 올리비아에게 어떤 복수를 할까요? 맥스는 무사히 에블린을 무덤으로 돌려보낼 수 있을까요? 영화 베링더 엑스는 공포 판타지 장르인 그렘린과 피라냐의 감독 조단테가 메가폰을 잡은 영화입니다. 조단테는 B급 호러영화 감성을 표현하는데 유명한 감독입니다. 한때 스티븐 스필버그의 엠블린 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명성을 날렸던 적이 있죠. 이런 조단테가 2014년 구여친이 좀비가 되어 돌아와 집착쩌는 이야기 베링 더 엑스를 배우 안토니 엘친 애슐리 그린 알렉산드라 다드다 리오 등과 함께 신개념 좀비물 장르를 내놓았습니다. 영화는 생각보다 단순한 스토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을 바탕으로 좀비가 된 구여친과 그간에 일어나는 에피소드를 다룬 영화죠. 영화는 비급 호러 감성과 그 안에서의 사랑과 배려, 욕망과 같은 것들을 서스름 없이 다뤘으며 소재는 다소 가벼우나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정확합니다. 아주 쉽게 풀어놨죠. 여러분은 이해와 배려가 공존하는 사랑을 하고 계신가요? 사랑이란 이름으로 자신에게 맞춰주길 바라고 상대를 자신의 틀에 가두려는 이기적인 데이트 폭력을 일삼고 있진 않으신가요? 아 먼저 여친부터 만들어야 <laughs> 음 우글우글 나와서 달리는 좀비 영화가 지겨우셨다면 89분 짧고 가볍게 비급 로맨스 영화가 보고 싶다면 이 영화 추천합니다 낮에도 밤에도 죽어서도 화끈한 좀비 여친을 당신에게 소개시켜 드립니다.